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에서 욕을 당하게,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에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요엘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지난주의 말씀 가운데 필요한 부분들만 간단하게 먼저 살펴본다면, 우리가 세-, 사는 세상에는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들이 많고요. 또 돌이킬 수 없고 회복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은 것이 우리가 겪는 삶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요, 우리에게 닥친 이 고난의 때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되고요. 또 그 고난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엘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악 가운데 우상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선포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인 이 장 십팔 절부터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감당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회복의 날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요엘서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재앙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뚜기 재앙입니다. 이방의 다른 큰 민족이 메뚜기 떼와 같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들어와서 모든 나무를 다 멸하고 땅을 황폐화시킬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날인가 하면 이 장 삼 절에 가서 보니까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재앙이 오기 이전에는 그 땅이 에덴 동산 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재앙이 오고 난 후에는 황폐한 들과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도저히 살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두 번째는 기근과 가뭄으로 인한 재앙인데요. 땅이 황무하고 토지가 말라서 밭의 모든 소산이 다 없어져 버렸고요. 들의 풀과 나무마저도 말라버려서 들짐승도 헐떡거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고통을 감당할 수 없는, 가늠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통의 상황을 일 장 사 절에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땅의 모든 먹을 것이 씨가 말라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는 정말 캄캄한 절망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큰 재앙이 와서 백성이 살 소망이 없어졌는데 그 재앙보다 더 큰 재앙이 연달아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삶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재앙을 만날 수도 있어요. 때로는 우연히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환경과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로부터 이르리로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이 재앙은 하나님의 날이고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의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 육 절을 보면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다고 얘기해요. 정말 놀랬다라는 거예요. 숨을 쉴 수 없는 지경이라는 거예요. 이 장 십일 절에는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려워서 당할 자가 없다고 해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 누구의 힘과 능력으로도 감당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다가오는 고난과 재앙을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것이라고 그렇게 무시해버리고요. 또 우리는 때로 그것을 애써 그냥 외면해버려요. 그럼으로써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얻고 어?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려고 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겨버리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고요. 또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에 임하게 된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는 이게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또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든 아니면 우연히 일어난 일이든 우리 가운데 시련의 과정이든 간에 우리는 그 속에서 우리의 자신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보았던 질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그렇다면 우리를 그냥 징계하시고 버리시는 것인가? 이런 질문이었어요. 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부르심의 소리가 함께 표현되고 있다는 거예요. 일 장 이 절을 보면요, 너희는 들을지어다, 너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 심판의 소리, 이 징계의 소리, 이 하나님의 날의 소리를 너희가 들어야 된다라는 거. 뭐 듣고 두려움에 떨라고 들으라는 게 아니잖아요. 듣고 깨달으라고 말씀하시는 거란 얘기예요. 또 이 장 일 절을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라 라고 해요. 겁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과 떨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아멘. 그래도 이 장 십이 절에 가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라도라고 했는데요. 이제라도라는 말 속에는 여러 가지 내용이 포함될 수 있는데요. 너희의 죄악과 허물이 심판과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지금 이르는 상황이다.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오는 거죠. 근데 또 이 이제라도, 이제라도라는 말 속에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기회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구원해 주실 것이다. 아멘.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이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망이 들어있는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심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해 주심의 근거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요, 하나님의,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근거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앞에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이 말씀들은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라 이런 말씀이고요. 또 오늘 어, 저 뭡니까 십팔 절, 십팔 절에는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때에 그랬으니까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때라는 말은 백성이 금식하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기도할 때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도 오순절 날에 베드로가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죠. 설교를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백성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삼십팔 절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그러니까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와 회복의 감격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구원과 축복의 역사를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돼요. 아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뭐 이야기 야단 안 쳐도 여러분 그 교회 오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기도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한 반만 대답한 것 같아요. 교회만 기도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회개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회개예요. 피 흘림이 없이는 사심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구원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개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지 나의 어떤 행위나 노력과 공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힘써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고 할지라도, 그런 역사와 은혜가 나타났다고 할지라도 문제를 해결하, 해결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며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 이걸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늘 하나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고 낮아진 심령으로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언제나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먼저 영광을 돌리는 이런 신앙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 여러분, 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하며 인애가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읽었던 십팔 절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자기 땅과 백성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신다 이 말인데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때에라는 말. 근데 사실은 이 그때에라는 말은 원문에는 없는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냥 말씀이 쭉 이어지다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거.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요, 그때에라는 말이 들어가다 보니까 마치 특정한 때나 특정한 행위와 같은 조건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가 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조건이 아니라는. 또 불쌍히 여겨주신다 이 말은요, 원문에는 불쌍히 여겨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불쌍히 여겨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지나간 이야기, 과거형이에요. 이미 지나가, 지나간 시대에 완성되어진 거, 이미 그렇게 하신 거. 하나님께서 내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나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십팔 절의 말씀이요, 어떤 행위의 결과로서 미래에 일어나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위의 결과로서 이제 나타나게 될 것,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리와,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와 회복에 대한 언약의 그 중간에 있는 말씀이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에서 두 말씀을 이어주고 있는 게 하나님이 그 땅을 사랑하시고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신다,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좀 약간. 그래서 쉽게 설명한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땅과 백성을 극진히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이제라도 금식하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라. 늦지 않았다. 돌아오기만 하면 축복의 기회가 있다. 이런 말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자기의 땅과 백성을 극진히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사 땅을 회복해 주시고 너에게 흡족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믿음을 살아가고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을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원하고 어떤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 무엇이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크고 감격스럽고 놀라운 일이라, 일인 것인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하나님의 가장 크고 놀라운 역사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과 사랑이라는 거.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다른 것이 우리 머릿속, 우리 마음속, 우리 영혼을 가득 채우고 있으면 안 돼요. 아멘. 다른 것은 곁가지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부활, 이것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에베소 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에는 전에는 우리도 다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히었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가장 크고 놀라운 역사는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것이 가장 크고 놀라운 역사라는 거. 어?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의 구원도 하나님의 축복도 영원한 천국의 언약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사실, 그걸 먼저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본문 이십칠 절을 보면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잡고 의지해야 될 것, 바라봐야 될 것은 세상의 힘이나 눈에 보이는 물질이나 육신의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 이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먼저 알고 구해야 될 것은 어떤 대단한 기적, 특별한 은혜를 구하는 것보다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아멘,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먼저 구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역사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가 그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얻을 수 있었다는 거. 여러분, 그걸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먼저 알고 구해야 될 것은 어떤 대단한 기적이나 특별한 은혜를 구하는 것보다 믿음을 먼저 구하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며 동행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언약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힘쓰고 기도하는 참된 신앙의 사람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길에 함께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길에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또 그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언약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가장 큰 감격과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모시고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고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큰 은혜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영광을 증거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시고 우리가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와 어려움과 기도의 제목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